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알짜맘 포근한 누빔 포대기로 아기와 따뜻한 스킨십을 부비곰 디자인으로 더욱 사랑스럽게 안아주세요. 편안함과 포근함을 동시에 지금 바로 24,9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이지베이비 빈티지 수제 누빔 포대기. 블루진으로 따뜻하고 편안한 육아를 시작하세요. 엄마의 정성을 담아 만든 포근함이 아이에게 행복을 선물해요. 지금 바로 36,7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베이비꼬 아기 포대기. 인견 그레이는 부드럽고 시원한 인견 소재로 만들어져 아기와 엄마 모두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 포근함 속에서 아기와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귀여운 옹알이 곰돌이 7부 포대기. 브라운 색상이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났어요. 부드러운 착용감으로 아기와 엄마 모두 편안함을 느낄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옹알옹알 별구름 친구들 포대기가 5% 할인되어 36,000원에 부드러운 그레이 컬러의 5부 안장형 디자인으로 편안함을 더했습니다. 아이와 행복한 외출을 즐겨보세요.